클래스를 넘어선 컨버터블 슈퍼카 맥라렌 720S 스파이더가 국내 시장에 본격 출시됐다. 전 세계를 돌며 순차적으로 공개하고 있는 맥라렌의 일정 가운데 마지막이다. 수세대로 거듭난 맥라렌의 스파이더 720S는 슈퍼 시리즈 스파이더의 라인업을 완성했다는 의미와 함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각종 기록을 품고 있다. 맥라렌의 플래그십 라인업인 슈퍼 시리즈는 2014년 650S 출시부터 시작됐다. 781S 모델은 2세대 슈퍼 시리즈를 대표하는 모델로 이 중 컨버터블을 뜻하는 스파이더 모델은 역대 슈퍼 시리즈 중 650S 스파이더, 675LT 스파이더에 이은 세 번째 스파이더 모델이다. 맥라렌의 미래 전략 플랜인 트랙 25에 따라 공개된 세 번째 차, 쿠페의 유려한 곡선이 특징인 특유의 에어로다이내믹 디자인과 카본 파이버를 중심으로 한 경량화, 이를 기반으로 하는 강력한 주행 성능을 갖췄다. 맥라렌의 경량화 기술은 카본 파이버 섀시로 대표된다. C69S 스파이더에는 기존 쿠페에 적용됐던 모노케이지 2를 루프까지 카본 파이버로 구성하는 등 모노케이지 2S 섀시가 적용됐다. 650S 스파이더보다 전면 유리창을 지지하는 필러를 80mm 전진 배치해 접이식 하드톱 루프를 위한 후면 공간과 승차 공간을 확대한 것도 눈에 띄는 변화다. 맥라렌은 더욱 향상된 rollover protection을 제공하기 위해 고정식 카본 파이버 구조 지지대를 모노케이지 2S의 후방 구조와 일치화했다. 강철 소재였던 650S 스파이더 대비 카본 파이버 소재의 적용을 통해 6.8kg 더 가벼우며 보호 성능은 향상시켰다. 차량의 경량화는 맥라렌이 중요시하는 차량의 운동 성능과 퍼포먼스, 효율성을 결정한다. 결과적으로 720S 스파이더는 720S 쿠페 대비 단 49kg만 정도의 무게만 증가했으며 공차 중량은 1332kg으로 경쟁 모델보다 약 88kg 가벼우며 이는 동급 최고 수준이다. 맥라렌 디자인 철학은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Form follows function을 철저하게 증명하고 있다. 720S 쿠페의 유려한 곡선 라인에 하드톱 컨버터블의 존재감과 기능성을 극대화시켜 개발됐다. 컨버터블 모델에 최적화한 디자인은 downforce 극대화, 드래그 최소화, 냉각 성능 향상 등 aerodynamic 성능의 최적화에도 도움을 준다. 새롭게 장착된 하드톱 루프와 C필러 뒷공간의 지지대를 없앤 flying buttress를 적용해 7020의 고유의 유려함을 유지했다. 특허받은 카본 파이버 루프 시스템은 쿠페와 컨버터블을 오고 가는 시간을 종전 17초에서 11초로 줄였다. 또한 하드톱 루프의 작동 가능 범위도 종전 30km/h에서 50km/h로 넓혔다. Flying Vertices는 디자인 혁신과 루프 글래스 활용으로 향상된 시야와 원활한 공기 흐름을 제공한다. 이밖에 옵션 선택 시 적용 가능한 electrochromatic glass 패널은 혁신적 루프 시스템이다. 전자식으로 루프 글래스의 투명도를 조절하며 메모리 기능으로 재시동 후에도 설정을 유지한다. 700S 쿠페 모델과 동일하게 탑재된 4.0리터 V8 twin 터보 엔진은 midship 차량의 최적화된 레이아웃과 최고 출력 720PS와 최대 토크 770Nm란 유럽 기준은 톤당 540TS라는 놀라운 무게 대비 출력비를 자랑한다. 강력한 주행 성능은 기록으로 확인할 수 있다. 정지 상태에서 100km/h 시간은 2.9초이며 200km/h까지는 7.9초로 쿠페 모델과는 단 0.1초 차이밖에 나지 않는다. 최고 속도 또한 쿠페와 동일하다. 루프를 닫았을 경우 341km, 열린 경우 325km로 쿠페 모델에 육박할 정도의 높은 성능을 발휘한다. 70S의 리어 스포일러는 드래그를 줄이거나 downforce를 증가하기 위해 자동으로 작동한다. 고속 주행 시에는 에어브레이크 역할까지 겸하며 차량의 퍼포먼스와 안정성을 높이는 기능성을 제공한다. 리어 스포일러는 쿠페와 스파이더 모두 적용하지만 최상의 퍼포먼스 구현을 위해 별도의 알고리즘을 적용했다. 720S 스파이더의 국내 시작가는 3억 8,500만 원이며 각종 맞춤형 옵션 선택이 가능.